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LG헬로비전 전북방송이 우리 지역 출마자들을 만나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남원시장 선거구에 출사표를 던진 더불어민주당 최경식 예비후보를 김남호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오는 유월 일일 치러지는 지방선거에서 남원을 이끌어갈 인물은 누구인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후보 가운데 가장 먼저 이름을 올린 최경식 예비후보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자, 예.
네, 잘 계셨어요?
그죠? 예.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고생 많으십니다.
네, 뭐 하신대? 이게, 이게 부드러워, 이게. 이 정도가. 아이고, 잘 계셨어요? 예, 예, 예. 애쓰시죠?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남원시장 예비후보 최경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남원시는 일 인당 지역 내 총 생산액이 이천백육십만 원에 불과하여 열네 개 시군 중 최하위로서 전북 내에서조차 소외되고 침체되고 있다는 사실을 실감케 하는 경제지표입니다. 현재는 지자체 간 무한 경쟁의 시대로 새로운 변화를 요구하는데 선제적이고 능동적인 대처를 통해 지알디피 삼천만 원을 목표로 시민의 소득과 삶의 질이 향상되는 남원을 만들고자 출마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그 이번에 그 여러 가지 부르트들을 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 산업장에서 보면 좀 부족해서 피드백을 해줘야 되겠더라고요. 애썼다, 고맙다, 감사하다. 매년 천이백여 명씩 우리 남원 인구가 줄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죠. 인구 문제는 남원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있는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서 좋은 일자리를 만들고 유동인구를 늘려서 지역의 소비를 촉진함으로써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대책이 가장 급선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리 남원의 풍부한 역사, 문화예술, 생태 자원을 시대의 트렌드에 맞게 테마별 권역별로 특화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시민의 문화 향유의 기회를 확대하고 신세대와 국내외를 아우르는 머물고 가는 천만 관광도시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새로운 먹거리를 찾는 겁니다. 우리 남원이 여덟 개 산업단지에서 구십오 개 업체가 약 천육백 명을 고용하고 있는 열악한 산업구조인데 기존 산업 유치는 물론이거니와 남원이 선도할 수 있는 농생명 바이오 산업, 항공 클러스터 산업 조성을 통해서 신산업 발굴과 육성을 함으로써 관련 기관과 연구기관, 기업체를 반드시 유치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남원의 산업 체질을 바꾸겠습니다. 젊은이들의 일자리를 찾아 떠나지 않게 하겠습니다. 남원으로 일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열심히 할게요.
네.
네. <laughs> 잘 계셨어요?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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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쓰셔.
나는 여기 난.
저는 가난해서 출발했지만 그 당시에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정보통신 인프라 구축 분야의 가능성을 예측하고 추진한 실물경제 전문가입니다. 아, 이런 혁신, 혁신적인 사고 능력은 남원의 현안 해결 방안을 찾고 미래 비전을 그리는 바탕이 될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정책과 예산, 국회 등 관련 기관과의 인적 네트워크가 불가능하다고 여기는 것들을 해낼 수 있는 저의 정치력의 토대라고 확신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화이팅 할게요. 예.
하다 보면 잘 돼.
아, 그럼요. 하다 보면 잘 돼요.
찍은 사람들 뿌리 뿌리 되지.
예.
아니요, 빨간 빨간 옷만.
많은 시민들께서 일자리가 없어서 아이들 교육 문제 때문에 또 의료 문제 때문에 남원을 떠나겠다고 하십니다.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 치러지는 남원시장 선거는 우리 남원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선거입니다. 기성세대가 해야 될 소중한 책무 중 하나가 후대의 자랑스러운 남원, 반듯한 남원을 물려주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선출직 단체장은 당연히 리더십이나 더욱 엄격한 도덕성, 청렴성 등을 기본적으로 해야 하고 이번에 반드시 능력 있는 시장을 선택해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시민들께서 현명한 판단을 해 주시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파이팅 하시고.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애쓰셨어요.